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20장 8절에서 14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모든 백성이 일제히 일어나 이르되 우리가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지 말며 한 사람도 자기 집으로 들어가지 말고 우리가 이제 기브아 사람에게 이렇게 행하리니 곧 제비를 뽑아서 그들을 치되 우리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100명에 10명, 1000명에 100명, 10,000명에 1000명을 뽑아 그 백성을 위하여 양식을 준비하고 그들에게 베냐민의 기브아에 가서 그 무리가 이스라엘 중에서 망령된 일을 행한 대로 징계하게 하리라 하니라. 이와 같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하나같이 합심하여 그 성읍을 치려고 모였더라. 이스라엘 지파들이 베냐민 온 지파의 사람들을 보내어 두루 다니며 이르기를 너희 중에서 생긴 이 악행이 어찌 됨이냐. 그런즉 이제 기브아 사람들 곧 그 불량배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우리가 그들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거하여 버리게 하라 하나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도리어 성읍들로부터 기브아에 모이고 나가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고자 하니라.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베냐민 지파들이나 모두 자기들의 생각이 옳다고 하는 실수와 잘못을 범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레위 사람의 이야기만 들은 채로 기브아 불량배들을 죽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정을 이루기 위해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지 않고 한 사람도 자기 집으로 들어가지 않겠다고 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가 되어 행동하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그것이 사실인지 확인하지 않은 것은 후회할 수밖에 없는 행동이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지금 40만 명이 모였기 때문에 그들 모두가 기브아와 싸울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비를 뽑아 10분의 1이 전쟁을 하러 나가고 그들을 위해 양식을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브아 사람들이 잘못했다고 생각하고 그들을 죽이겠다고 힘을 모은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온 지파가 합심하여 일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베냐민 지파도 이 일의 하나가 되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베냐민 사람들은 죄를 범한 기브아 불량배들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내놓지 않고 오히려 기브아 사람들을 보호하고 이스라엘 온 백성들과 싸우기로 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율법을 잘 알고 지키는 사람들이었다면 음행을 하고 동성애를 하려고 한 기브아의 불량배들을 보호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금하신 일이었기 때문에 아무리 같은 지파 사람이라고 해도 보호해서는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베냐민 지파는 기브아의 불량배들을 내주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같은 지파에 속했기 때문에 그들과 공동체 의식을 가진 것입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브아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지 않고 레위 사람의 말에 의해 결정을 내렸기 때문에 그에 대해 반기를 들 수 있지만 음행한 기브아의 불량배들을 보호하는 것은 잘못된 공동체 의식이었습니다. 기브아의 불량배들을 도우려면 그들의 잘못에 대해 벌을 받게 하는 것이 그들을 돕는 것입니다. 레위기 20장 10절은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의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율법을 통해 간음하는 자는 반드시 죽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악한 죄이고 육체의 욕심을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간음이 백성들 사이에 퍼지게 되면 사회의 기반이 약하게 되고 서로를 믿지 못하는 관계가 되기 때문에 간음하는 사람은 반드시 죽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에 이렇게 분명하게 기록이 되어 있지만 베냐민 지파는 음행을 한 기브아 불량배들을 처벌하지 않고 보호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자기 육체를 위해 살아갑니다. 사람이 자기 존재의 목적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잘못된 목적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위해 지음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사람도 거룩해야 합니다. 하지만 음행은 그 사람을 더럽힙니다. 특히 그 사람의 몸 안에 죄를 범함으로 거룩함을 깨뜨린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 18절부터 20절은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행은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를 더럽히는 죄가 됩니다. 우리의 몸은 성령의 전입니다. 성령께서 거하시는 집이기 때문에 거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의 피로 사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게 하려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로마서 3장 25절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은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의롭게 하실 제물을 준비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제물을 통해서 깨끗하게 됩니다. 내 의로움이나 내 행위로는 깨끗하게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제물은 완전하기 때문에 어떤 죄와 허물도 용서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완전한 구원자를 보내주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대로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 우리를 의롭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 의롭게 되어야 합니다. 베냐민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기까지 하면서 기브아 사람들을 보호하려고 했습니다. 그들이 싸움에서 이기면 아무도 그들의 죄를 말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으로 깨끗하게 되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지난 사람의 죄를 눈 감아 준 적이 있나요? 물론 직설적으로 지적하는 것도 조심해야 합니다. 죄에서 돌이킬 수 있도록 지혜롭게 말할 방안을 적어보세요. 다른 사람의 죄를 눈 감아 준다고 그가 의롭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의롭게 되고 깨끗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완전한 화목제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의롭게 되는 지름길입니다. 오늘 다른 사람의 죄를 덮어주는 것으로 그 죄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만이 사람을 깨끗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